이번 시간에는 어, 요즘 나오는 휴대폰은 어, 기능이 좋은 게 많습니다. 그 중에 사진을 찍었는데 옆에 다른 사람이 끼어들었다든가 안 그러면 단체 사진 중에 한 사람만 지우고자 싶을 때 사용하는 에이아이 지우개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갤럭시로 들어가서 사진을 하나 컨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갤럭시로 들어와서 일단 사진을 컨택 하나 합니다. 저는 이 어린이 사진을 컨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가지고 어, 풍경만 놔두고 어, 애기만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더 고치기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우측 아래에 더보기에 들어갑니다. 위에 보면 왼쪽에서 두 번째 에이아이 지우기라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지우기로 들어갑니다. 에이아이 지우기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어, 제가 애기만 지우고자 하니까 손가락으로 애기만 컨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기만 컨택하고 나서 아래에 있는 지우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지우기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어, 끝났습니다. 이렇게 에, 클리어 됐으면 아래에 완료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완료 버튼을 누르고 음, 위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누르면 원본은 삭제되어 버리고 어, 새로 수정한 이것만 남습니다. 그러면 어, 본인이 원하는 의도가 원본도 놔두고 수정한 것도 다시 놔두고 할 때는 어, 그런 식으로 원할 때는 아래에 더보기로 들어갑니다. 아래에 최고 왼쪽 아래에 다른 파일로 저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원본 파일과 금방 고친 파일이 같이 공존하게 됐습니다. 금방 이게 원본 파일이고, 예, 이게 수정한 파일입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한 가지 더 어, 추가로 말씀드리면 현재 이 파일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더 고치기 버튼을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더보기로 들어갑니다. 아래에 보면 크기 변경이라고 있습니다. 크기 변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크기 변경이 현재 치수가 원본 해가지고 천오십육 곱하기 구십팔로 되어 있는데, 이대로 완료 눌리버리면 원본 그대로 되고, 치수를 더 적게 하고자 하면 위에 원본 팔십, 육십, 사십, 이십 퍼센트가 있, 있죠. 제가 사진 크기를 작게 만들고자 하면 여기에서 최고 위에 이십 퍼센트를 눌리고 완료를 눌렸습니다. 자, 완료를 눌리고, 자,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 저장을 눌리면 아까 같이 다 똑같이 앞 파일은 날아가겠죠. 그래서 다른 파일로 또 다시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다른 파일로 다시 저장을 완료했습니다. 여기 큰 파일, 여기 작은 파일이 되겠죠. 자, 작은 파일을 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점 육삼, 아, 아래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고치기 전 큰 파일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백오십사 점 이육, 예, 아래 차이가 나죠. 이와 같이 사진 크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